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제구 장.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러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주여, 누구시니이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룰 자가 있느니라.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남제일교회 성도님들, 아, 어제 하루 잘 지내셨습니까? 아, 또 귀한 주일이 저에게 찾아왔습니다. 사실 몸은 조금 피곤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도 우리의 영혼은 날로 하나님 앞에 새로워질 줄 믿습니다. 어, 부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들, 오늘은 어, 마지막 이제 바울 이야기를 함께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바울은요, 최고의 엘리트라고 할 수 있죠. 어, 다소에 태어나서 가말리엘 문화, 그 당시 최고의 스승이었던 가말리엘에게 예, 배웠던 사람이고, 또 학자였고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고, 그러니까 율법과 성경에 아주 정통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그 바울은 자기가 그동안 배우고 익혀왔던 것들에 의해서 예수님을 판단하기 시작하는데, 그 판단의 기준은 뭐냐면 십자가에 달려 죽었다는 것이죠. 그 십자가는 곧 저주를 의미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절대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어, 믿을 수 없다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우리 바울이 말씀을 한쪽만 이제 알게 된 것이죠. 사실 그 이후에 메시아에 대해서 참 많이 나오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귀를 열지 못하고 본인이 배우고 아는 것까지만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바라보다 보니까 어, 이런 실수를 범하게 됩니다. 어, 오늘 일 절 말씀, 이 사도행전 구 장 일 절 말씀을 보니까요. 어, 이래요. 살기가 등등하다. 뭐 바울이 과격하거나 혹은 뭐 사람을 박해하는 것을 좋아해서가 아니라 이것은 믿음의 종교적인 열심이었던 것입니다. 자기가 생각하는 하나님, 자기가 생각하는, 어, 여호와를 사칭하고 다니는 그 신성 모독에 대해서 도무지 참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최고의 기관이었던 산헤드린 공회에 공문을 요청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하려고 그랬냐면 그 도, 그러니까 예수의 도를 따르는 사람들을 만나면 누구든지 상관없이 결박하고 예루살렘으로 잡아가려고요. 특별히 다메섹에 이제 그렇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란 얘기를 듣고 이제 글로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그래서 이 바울은요, 산헤드린 공회원들, 그 당시에 유대인들, 특별히 예수님을 박해하고 싶었던 사람들에게는 엄청난 다크호스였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이전에 복음서나 이런 데 봐서 알겠지만 그 산헤드린 공회에 있었던 대제사장이나 서기관이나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함부로 하지를 못합니다. 이유는 어, 그 예수님을 추종하는 백성들이 너무너무 많았기 때문에, 그리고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그 기적들이 너무 대단했기 때문에 함부로 건들 수 없던 거죠. 사실 이것도 치사해요. 자기네들이 진짜 종교 지도자고 예수님이 이단이고 아니라 생각하면 과감하게 뭘 해야 되는데 그것도 못하고 하여간, 하여간 치사합니다. 어쨌든 그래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었었잖아요. 그러니까 손을 못 대는 어떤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이제 숫자가 더 날로 더해지고 막, 예, 이런 상황이 벌어지니까요. 이들이 공식적으로도 손을 쓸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때 어, 열정으로 시켜서도 아니고 자기가 스스로 자발적으로 일어나서 내가 예수 믿는 사람 내가 잡아오겠습니다. 공문을 주십시오 하는 바울이 나타났으니까 어우, 산헤드린 공회원들에게는 얼마나 기쁜 일이에요. 진짜 우리말대로 손 안 대고 코 푸는 일을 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시킨 거 아니다 말이야. 자기가 하고 싶어서 그런 거단 말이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었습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의 그 어떤 신앙적인 어, 열정, 아, 그것을 산헤드린 공회에서 공문을 받아서 이제 공신력을 얻게 됐기 때문에 둘 다 윈윈하는 모습처럼 보였습니다. 예수님 박해하는 것에요. 그런데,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지냐? 홀연히 하늘에서부터 빛이 다메섹으로 가고 있는 사울에 나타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빛은 죄인에게는 두려움의 대상입니다. 어, 비유를 좀 들면 여러분 도둑, 도둑질하는 사람에게 빛을 비추면 어때요? 어, 두려워하죠. 반대로 의로운 자들에게는요, 이 빛은 소망이고, 예, 길을 보여주는 참 좋은 도구입니다. 예, 경찰에게 도둑을 잡으려면 빛이 비춰줘야 되잖아요. 그죠? 예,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울에게 갑자기 홀연히 빛이 확 비춰지니까요, 너무 두려웠습니다. 땅에 엎드러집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소리가 들리죠. 네가 나를 왜 자꾸 이렇게 박해하냐? 누구십니까? 나 네가 그렇게 박해하는 예수다. 아, 바울에게는 엄청난 충격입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아, 너에게 행할 것을 음, 내가 지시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어, 이, 그러니까 바울이 어떻게 해요? 예, 가요. 여러분, 이 예수, 오늘 음성을 들었던 그 예수를 믿는 자들을 잡으러 갔던 바울이 지금 뭐 하게 돼요? 예수의 말에 따르고 순종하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오늘 삼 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때 홀연히 예수님을 만나게 되거든요. 그런데 그 홀연히 예수님을 만나면서 우리가 완전히 바뀌어지게 됩니다. 그 복음의 빛, 그 구원의 빛, 그 생명의 빛을 처음엔 우리가 맞았을 때는 두려움 가운데 있지만 그 안에 있을 때 느껴지는 어, 이거 뭐지? 이거 진짠데? 하는 생각이 들면서 그 말씀에 이제 순종하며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이 바울도 이제 그 경험을 하게 됩니다. 어찌 보면 고난의 자리에서 생명의 자리로 옮기는 중요한 그 한 포인트가 오늘 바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예, 팔 절에 보니까 사울이 그런데요, 눈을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했습니다. 어쩌보면 그의 영적 상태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동안 눈을 뜨고 살아왔고 성경을 받고 율법을 공부했지만 실제적으로 그 성경과 율법이 누구를 행하는지 보지 못했던 겁니다. 예. 어쩌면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눈을 뜨고 생활하고 살고 돌아다니지만 실제로 우리가 왜 살고 무엇을 하는지 모르는 영적 어둠 속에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우리의 영적인 눈이 열릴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어쨌든 이런 충격에 바울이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 못하고 마시지도 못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지요. 어, 여긴 나오지 않았지만 이 이후에 바울이 뭐하냐면 전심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그 기도의 마음을 들으시고 이제 어, 산헤드린 공회의 다크호스처럼 나타났던 이 바울이요, 이 사건을 통해서 이제 이방인들을 전도하는 복음의 다크호스가 되는 것을 우리는 너무도 잘 압니다. 여러분, 어쩌면 저는 죄의 다크호스일 수도 있었고 세상의 다크호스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단의 앞잡이로 그동안 살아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복음을 접하고 주님의 은혜를 접한 후에 이제 우리가 누구요? 우리 예수님의 다크호스로, 예, 우리 복음의 다크호스로 교회를 회복하고 살리고 가정을 회복하고 살리는 다크호스로 어, 우리가 변화된 줄 믿습니다.
오늘 주일 우리를 그렇게 만나주시고 홀연히 임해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루를 주님 앞에 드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